이번 시간에는 위치와 크기를 주면 정육면체를 그리는 함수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난 시간 정육면체를 그리는 내용을 여기 다 적었어요. 디스플레이 안에 들어가 있는데 이걸 함수화 시켜 보는 겁니다. 이제 void draw cube로 해볼게요. draw cube로 하고 여기에는 int float로 하죠. Gl float size 하고 그 다음에 위치, 그 다음에 위치 gl int 하고 x gl int y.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여기다가 이제 그리면 되는데요. 자, 문제는 이제 사이즈하고 이제 뭐 요거를 정해야 되는데 얘가 지금 my vertexes로 해가지고 여기는 이제 큐브가 이렇게 나와 있는데 0.25로 지금 들어와 있죠. 그럼 요거를 이름을 좀 바꿔볼게요. 요거를 default cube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default cube라고 이름을 바꿨습니다. 자, 이게 지금 사이즈가 얼마죠? 한 변의 길이가 지금 0.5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사이즈를 요거를 float로, 예, 그렇죠. 이제 요걸 사용을 해가지고 새로운 변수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디폴트로 되어 있으니까 이제 새로 이제 뭔가 하나 큐브를 만들어야 되겠죠. 그러면 새로운 큐브는 여기에 새로 변수를 만드는데요. 요거를 이제 mycube라고 해보겠습니다. mycube는 지금 내용은 비어 있어요. 지금 안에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러면 여기 mycube라고 하는 것에는 <clears throat> 내용을 여기서 곱해 가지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거는 요 안으로 들어가도 되겠네요. 자, 넣고요. 그 다음에 for문을 돌면서 사이즈를 이제 각각에 대해서 조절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int i가 0부터 i가 8보다 작을 때까지 i 더하기 더하기. 자, 그럼 전체 돌겠죠? 그 다음에 for int j가 0부터 j가 3보다 작을 때까지 j 더하기 더하기. 자, 이렇게 하면 전체 배열을 이제 전체 회전을 합니다.
그 다음에 지금 보면은 사이즈가 이제 어떤 사이즈 들어오냐에 따라 가지고 값을 여기다 곱해주면 돼요. 근데 지금 디폴트 큐브가 0.25로 돼 있어 가지고 조금 이제 애매한 부분이 있죠. 그래서 요거를 전체적으로 0.5로 한번 바꿔 보겠습니다. 컨트롤 H 써가지고 0.25로 되어 있는 부분은 0.5로 전체로 수정을 해버리겠습니다. 컨트롤 H 누르면 이제 바꾸기가 되거든요. 전체 바꾸기. 그래서 바꾸면 이렇게 차례대로 바꿔줍니다. 네. 그러면 이제 큐브가 이제 너비가 1인 큐브가 됐죠. 그러면 여기서 이제 큐브의 사이즈를 조정한다. 이렇게 되면 어떻게 하면 되죠? 여기서 이제 만약에 내가 큐브 사이즈가 2다. 그럼 여기다가 2를 곱해버리면 되죠. 두 배로 늘리는 거니까. 그 다음에 0.5로 하겠다. 그러면 너비를 0.5로 하겠다. 그럼 0.5를 곱하면 되죠. 그래서 이제 이렇게 되면 제법 단순해지는 거죠. 여기서 이렇게 큐브의 i의 j를 네, 요거를 곱하죠. 사이즈를 곱합니다. 사이즈를 디폴트 큐브에다가 큐브의 값에다가 이제 이렇게 곱해가지고 네, 새로운 큐브를 만들어 줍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위치를 조금 이동을 해야 되겠죠. 위치를 이동하는데 위치를 이동할 때는 지금 큐브를 요 값에다가 이제 더해주면 되죠. 그죠? 얘에다가 이제 곱하면 이제 위치가 그러니까 크기가 늘어나잖아요. 늘어난 상태에서 얘를 이제 특정 값을 더해주는 거죠. 그러면 이제 지금 여기 보시면 이제 얘가 X, Y, Z죠. 자, 여기서 한 개 더 들어가야 되겠네요. 그러고 보니까 G, 위치도 그러고 보니까 float로 가야 되네요. 죄송합니다. 요거를 int로 하면은 좌표 1, 2, 3 이렇게밖에 안 되니까요. 여기서 float로 해서 Z로 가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여기서 이제 각각에 대해서 더해주면 되겠죠. 이제 요게 전체적으로 같이 곱하고요. 곱하는데 0번일 때는 얘가 0, 그렇죠? 0일 때는 요걸 factor를 곱한 다음에 x를 더해주고요. 그러면 크기가 늘어난 상태에서 그쪽으로 이동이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1은 y니까 이렇게 이동을 시켜주고 2는 z니까 이렇게 이동을 시켜줍니다. 그러면 이거는 for문을 이중 for문을 돌 필요가 없겠네요. 자, 이렇게 하면 우리가 원하는 대로 좌표를 바꿔주는 그런 코드가 됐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draw를 해야 되니까 draw 할 때는 어떻게 하면 되죠? 네. 색깔은 여기 있는 색깔을 그대로 가져오고요. 색깔은 여기 있는 my color를 그대로 가져오고요. 그 다음에 cube index 같은 경우도 이게 동일하죠. 동일하게 cube index로 쓰고 그 다음에 이렇게 그리는 것도 여기 있는 거를 그대로 가져와서 이렇게 그려줍니다. 그러면 이제 my vertex가 아니고 이제 my cube죠. my cube로 해서 이름을 싹 바꿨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 여섯 개의 이제 그런 사각형, 아, 사각형이 아니고 사각형이라고 해야 되나요? 이 사각형에 이제 네 개의 점으로 구성된 이 사각형, 색칠이 된 사각형을 이제 그리는 게 되겠습니다. 면이죠. 네. 이렇게 해서 네. 그 다음에 이제 draw cube를 여기서 호출만 시켜주면 되겠죠. 그래서 사이즈를 맨 처음에 0.2 정도로 해보겠습니다. 0.2 정도로 하고 위치는 0,0,0. 이렇게 해서 draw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되는지 한번 살펴보죠. 약간 수정을 좀 하겠습니다. 여기서 제가 지금 0, 0, 0으로 해놨는데 16번, 17번 줄에서 0, 1, 2로 이제 바꿔줘야 되겠죠. 자, 그리고 아래쪽에서 이제 GL also로 되어 있는데요. 저건 지금 아마 그대로 되어 있으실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보는 방향을 지금 0.5, 0.5, 1, 0, 0, 0, 0, 1, 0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놔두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실행을 한번 시켜 보겠습니다. 실행시키면요. 네, 이렇게 큐브가 나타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 약간 모양이 이상한데요. 이제 이런 지금 약간의 세팅 문제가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이 부분은 조금 무시하고 이렇게 봐주시면 좋겠네요. 자, 지금 보는 범위라든지 각도라든지 이런 것 때문에 조금 문제가 발생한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렇게 되면 이제 하나를 그렸죠. 0.2로 그렸는데 이제 사실 우리가 지금 보고 있는 범위가 다 굉장히 좁아요. 마이너스 1에서 여기 뒤에 also를 보시면 이제 마이너스 1에서 1까지로 지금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마이너스 1에서 1까지 사이만 지금 우리가 보고 있기 때문에 요거를 이제 그냥 이제 이렇게 봐가지고는 그러니까 마이너스 0.2 정도만 해도 사실 제법 큰 거죠. 그래서 요거를 조금 조절을 해보겠습니다. 요거의 view 크기를 좀 더 늘려보고요. 1600 정도로 올려보고, 그 다음에 그림 크기는 0.1, 예, 큐브는 0.1 정도로 수정을 했습니다. 아, 네, 그리고 제가 여기 순서를 잘못 적었네요. GLUT init window size가 앞쪽으로 가야 되는데 제가 이걸 뒤로 가 있으면서 window size가 지금까지 조정이 안 됐었습니다. 지금 네, window size 조정하고 그 다음에 create window 하셔야 됩니다. 지금 1600, 1600 바꿨고요. 이렇게 실행을 시키면요. 네, 이게 1600, 1600짜리 너무 커졌네요. 네, 여기서 1200 정도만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네, 공간상의 가운데 이제 큐브가 이렇게 올라와 있는 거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그러면 이제 큐브를 하나만 그리는 게 아니고 여러 개를 그려서 과연 이게 제대로 동작하는지 살펴보고요. 제대로 안 동작하면 수정을 해야 되겠죠. X에다가 1을 넣었습니다. 그러면 네, 여기가 X가 1인 위치가 되는 거죠. 네, 1, 0, 0의 위치에 큐브가 생겼습니다. 자, 그리고요. 요거 1이면 사실 조금 위험하거든요. 0.7 정도, 0.8 정도로 할게요. 0.8에 한번 만들었고, 그 다음에 이번에는 X는 0으로 두고 Y가 0.8, 어느 쪽이 위쪽인가 알 수 있겠죠? 이렇게 하면 네, 여기 0.8, 네, 이게 0, 0, 0이 있는데 큐브 하나 들어갔고요. 그 다음에 0. 네, 8, 0, 0. 자, 이번 Z축으로 한번 당겨 보겠습니다. 그러면 큐브가 네, 0.8 이렇게 하면 예, 0.8 위치에 Z만 0.8 위치에 큐브가 하나 더 그려지겠죠. 네. 이렇게 지금 큐브가 나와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 네, 약간 거리감이 좀 이상하죠, 그죠? 지금 0, 여기도 0.8이고 여기도 0.8이고 여기도 0.8인데 여기 0.8, 0.8은 비슷한 것 같은데 여기 0.8은 너무 짧아 보이죠? 이게 왜 그러냐면 지금 우리가 원근감이 있는 상태로 지금 보고 있는 게 아니라서 그래요.
이게 지금 옆에서 지금 약간 찌그러진 상태로 이제 올라가서 보긴 보는데 위치 이제 X, Y로 약간 0.5, 0.5 이동해 가지고 보고 있긴 보고 있는데 지금 얘가 원근감이 전혀 없는 상태로 그대로 옆으로 이제 뭐 설명드리기가 좀 애매하네요. 원근감이 없는 상태로 보고 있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지금 거리감이 좀 이상하게 우리 눈에 보입니다. 자, 그러면 만약에 둘 다 0.8, 0.8 정도로 찍어버리면요. 자, X도 0.8, Y도 0.8, 네, Z도 0.8 이렇게 찍으면 이제 어디 찍힐지 네, 감이 오시나요? 이렇게 세 개 찍혔고 여기 중간에 이렇게 찍혔습니다. 네, 요즘에 떠 있는 거죠. 공간상에서 이제 중간에 떠 있으니까 예, 뒤에 있는 것처럼 이제 보여지는데 예, 여기 중간에 이렇게 예, X, Y, Z 좌표가 있고 여기 반대쪽 위에 이렇게 떠 있는 상태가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하시면 이제 여기 실습 두 가지 이렇게 완료하신 게 되겠습니다. 네, 그럼 여기서 잠깐 끊고요. 쉬었다가 이제 다음 이제 6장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